하시면 되고.
그렇게 어, 어떻게 하셨어요? 네. 네, 강화 남산 중앙시장의 최고를 찾아라. 모든 게 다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고객 평가단 여러분의 평가만 남았습니다. 과연 고객들은 어떤 선택을 하실까요? 꽈배기가 최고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노란색 하트판을 들어주시고요.
소머리국밥이 최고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빨간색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천안 남산 중앙시장의 고객들의 선택, 꽈배기냐 소머리 국밥이냐. 하트판을 올려주세요. 네, 와, 네, 아, 잠깐만요. 네, 막상막합니다. 노란색도 많이 보이고 빨간색도 많이 보이고.
과연?
올려주세요. 네, 와, 네, 아, 팔십 점으로 꽈배기가 최고로 선정됐습니다.
오, 야, 노란 빛깔이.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최고를 찾아라 쉰여덟 번째 주인공 천안 남산중앙시장 꽈배기 김대영 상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 무대는 은다미 씨가 장식합니다. 새빨간 거짓말.
좋아한다고 속삭이던 그 말이 새빨간 거짓말 거짓말 술에 취한 거짓이더라. 달콤한 그 입술로 속삭일 때는 온 세상이 황홀했건만 나는 몰랐네, 나는 몰랐네 그 입술이 거짓인 것을.
네, 서신의 고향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네.
<laughs>
어, 근데 지금 이거 꽈배기는 진짜 먹고 싶네요, 오늘.
예, 예.
아니, 왜 천안 가면 항상 호두과자 이렇게 들고 오잖아요.
아, 맞아요.
이제 양손에 꽈배기까지 들고 오시면 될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것 같네요.
천안에 가시면 천안의 명물 호두과자 이것만 드시지 마시고요. 네, 저는 남산 중앙시장에 가셔가지고 이 꽈배기도 같이 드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주는요, 서울 중랑구 동원 전통시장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아름다운 풍경 즐기러 가봅니다. 양종훈 교수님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한동안 있잖아요. 폭설 소식에 눈 얘기만 나오면 걱정하는 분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곳에 가면 눈과 함께 멋진 추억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함께 떠나시죠.
와,
와.
밤새 소복이 내린 눈이 앙상한 나뭇가지에 꽃을 피웁니다. 눈 덮인 주먹이 빚어내는 순백의 파노라마. 그 안으로 한 걸음 내디디면 또 다른 세상 설국이 펼쳐집니다.
어, 이 소리가.
아무도 없는 산길, 눈 밟는 소리를 동무삼아 설산으로 변한 청옥산을 오릅니다. 정상에서부터 내려오는 차가운 계곡수는 산행에 지친 등산객의 땀을 식혀줍니다. 원래 청옥산은 정상까지 급격한 경사 구간이 없어 초보자도 쉽게 오를 수 있는데요. 하지만 눈 쌓인 겨울산은 만만치 않습니다. 두 시간이 지나서야 도착했습니다.